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. 이제 어느 정도 이 세로 달력에 조금 적응이 되시나요? <laughs> 저도 잘 안 되는데 그래도 보다 보면 익숙해집니다. 여긴 다 저렇게 쓰니까. 빰빠니는 지금 믹서로 마늘 갈고 있어요. 어, 아침은 비빔밥입니다. 어제 먹다 남은 채소도 있고 또 먹다 남은 미역국까지 있어서 조촐하게. 그때 꼬막 비빔밥 먹은 지도 좀 오래돼가지고 <clears throat> 남은 채소들 그리고 무조건 맛있는 맛다시, 빰빠니는 매운맛, 저는 안 매운맛, 이렇게 해서 맛있게 비벼 먹어볼 거예요. 예쁘게 비빔밥하고 미역국. 근데 저번에 이 무생채 바람 든 걸로 해가지고 생채를 잘 못 먹어서 저렇게만 해주고 저는 여기다 비빕니다. 어차피 <laughs> 남은 재료들 뭐 제 것까지 이쁘게 할 필요 없죠. 저는 무생채도 듬뿍 넣었어요. 무생채 비빔밥 만들어 먹을 겁니다.
맛있겠다.
비벼서 잘 비벼서.
비벼서. 아, 그걸 먹고 싶다. <laughs> 오빠, 이거 비벼줄래?
그거 안, 안 비벼지면 그 시작해서 깜빡나.
네?
한국에서는 이런 걸 양톤이라 그래. 다 부어.
아, 그래요?
그러면 좀 더 쉽게 비벼져. 물론 손잡이가 없는 그냥 그릇 형태의 양톤이라고 하는데 상관없지 뭐. 더 넓으면 훨씬 잘 비벼지는데.
라면, 라면. 아.
쉽지? 거기다 들어가면 무조건 맛있어. 오빠는 무슨 세수대야에 먹고 있네. 이걸 세수대야라 그러거든, 한국에선.
세수대야?
어, 그래서 한국에는 여기다가 주는 냉면도 있어. 세수대야 냉면이라고.
음.
이렇게 큰 그릇에.
제 건 <laughs> 됐고요. <laughs> 빵빵이도 양푼에다가 잘 비비고 있습니다. 뭐 양푼에다가 비빔밥 먹으면 이제 한국 사람 다 된 거죠. <laughs> 아, 먹어볼까? 음. 재료는 알배추, 양배추, 오이, 당근, 무생채.
음,
딱 요거 집에 있는 것만 넣었어요. 네모. 얘가 거의 맛을 다 합니다. 지금 하나로, 매운맛 하나로 둘이 나눴어요. 저거 안 매운맛 안 뜯어도 저는 무생채를 많이 넣기 때문에.
맛있다.
음,
음,
건강한 아침이야. 미역국에 비빔밥. 미역국도 안 싱거워졌지? 더 끓여서. 음,
음,
그냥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거 사서 비벼 먹으면 맛 똑같습니다. 우리 군대에서 먹던 그 맛이에요. <laughs> 그 추억을 못 잊어가지고 제가 지금 해외 나갈 때마다 저걸 사들고 다닙니다. 아,
음.
저희가 찍어놓은 영상을 보니까 한 십오 분 넘어가면 발열 때문에 화면이 플래시 터지는 것처럼 확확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중간중간 계속 한 번씩 끊어줄 예정입니다.
진짜 맛있다. 조개 진짜 맛있다. 저 옛날에 그 식당 가서 조개 먹어봤어요. 그 두 개.
음.
근데 그 얼굴이 다 알레르기가 생겨가지고.
어, 알러지가 아니라 그 뭔가 잘못됐었을 거야.
그래요?
상했거나.
그때 한 달 정도로 얼굴에 그 너무 빨개가지고 그때 약 많이 먹었어요.
음. 알러지가 있으면 지금처럼 먹기만 해도 계속 그래야 되거든. 오빠 치킨 먹으면 그, 그런 것처럼.
저 알레르기 하나도 없어.
음. 그때 그 조개가 문제가 있었을 거야. 상했거나.
음.
아, <clears throat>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집에 있는 걸로 다 해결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디 막 다니지 않으면 비용이 그렇게 크게 안 들어요. 한국 음식이란 게 재료 크게 사놓으면 몇 번을 다 해먹을 수 있는, 몇 번을 더 해먹을 수 있는 그런 거라 미역도 지금 뭐 한 포 사와서 세 달 내내 먹겠네. <laughs> 저는 다 먹었습니다. <laughs> 또 한바탕 퍼붓고 있습니다. 저기 지붕에서 공사하시던 분들도 급하게 지금 부랴부랴 다 들어가셨어요. 어, 동남아 어디나 이 스콜이 있지만 미얀마는 우기입니다. 우기. 제가 가서 방, 강조하는데 이 비 때문에 음, 좀 낭패를 보실 수 있으니까 제가 날씨를 계속 업데이트를 하는 거예요. 여행 오실 때는 항상 우산도 챙기셔야 하고요. 특히 양곤이 아니라 만달레이, 바간, 뭐 인레호수 아니면 저기 바닷가까지 가시는 분들은 정말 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우기 때는. 그러니까 십이월부터 이월까지가 성수기고 제일 날씨가 좋아요. 음, 그만큼 비쌉니다. 비행기표도 비싸고 뭐든지 다 비싸지는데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겠죠? 그리고 저희 채널은 약간 정보 채널하고 가까워요. 제가 말 안 하고 있는 부분도 많은데 그런 거는 빤빤이가 다 <laughs> 편집해서 날려버립니다. 그러니까 어린 친구다 보니까 그런 약간 느긋한 그런 걸 재미없다고 생각해서 <laughs> 저는 그 최불암 선생님 나오는 한국인의 밥상 아니면은 뭐 인간극장 약간 요렇게 좀 여유 있게 가고 싶은데 <laughs> 또 금방 멋죠? 점차 영상들은 빤빤이나 저나 점점 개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식용유 두 숟갈, 화유 한 숟갈, 굴소스 하나, 진간장 하나, 그리고 다진 마늘하고 파 넣고 기름 냅니다. 라면 스프 들어갈게요. 그 다음 여기서 충분히 됐을 때 채소, 양배추, 양파, 당근 들어가고요. 스팸입니다. 뭐니 뭐니 해도 스팸.
스팸.
요즘 존슨빌이 맛있긴 한데 그래도 맨날 똑같은 것만 먹으면 질려요. 잘 볶아주고
아까 저 아이윤한테 어, 짜장면 먹었는데 오빠는 왜 일어나? <laughs> 아니.
저희가 피곤해서 저녁 오후 늦게 잠을 좀 많이 잤습니다. 요즘 이것저것 할 게 많아서 그런지 피로가 한 방에 왔나 봐요. 점심, 점심 먹고 바로 잠들어갖고 늦게 일어났어요. 꼼빠니랑 지금 뭐 먹을까 하다가 꼼빠니가 아까 낮에 저희 짜장면 편집 영상 보면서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다 그래서 <clears throat> 짜장면 합니다.
그리고 오빠, 오빠 잘 때도 편지도 했어.
<clears throat> 또 했어?
그 거기 그 신라면
응?
신라면 응.
신라면? 뭐 우리 한 개 끓여 먹었을 땐가?
그때 그 그 그거 뭐요? 그 볶음밥 말고 그 밥, 어, 주먹밥에 같이 먹는 그거.
주먹밥? 그냥 보면 다 맛있어 보이지, 빵빵이. 짜짜로니로 하는 겁니다. 면을 끓여서 볶아줍니다. 볶을 때 너무 센 불로 안 하셔도 돼요. 왜냐면 이미 다 재료들이 익었기 때문에 양념만 입히면 됩니다. 어차피 짜장면 만드는 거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대부분 아마 날아갈 거예요. 오늘은 뭐 해산물이 아니라 그냥 스팸. 참 이상한 게 아무리 뭐 이것저것 다 넣고 해봐도 그냥 스팸 하나 넣는 게 제일 간단하고 맛있더라고요. 빰빠니는 분명히 짜장면이 있을 때는 밥을 안 먹을 거기 때문에 밥도 하나 지금 데펴놨는데 그냥 면을 좀 더 넉넉하게 하고 스팸을 토핑을 많이 넣겠습니다. 당근은 익었어요. 근데 깜빠니가 오이를 좋아하니까 오이랑 곁들여서, 곁들여서 먹으라고 오이는 따로 빼놨습니다. 오이는 마지막에. 그리고 아까도 먹어. 계란 하나. 그런 다음 마지막으로 이거지?
잘 먹겠습니다.
저는 여기서 볶음밥 하나 녹여서 짜장밥도 같이 만들고 있습니다. 뭐든 이 토핑 아까우니까 이렇게 쓱쓱 비벼서 먹으면 맛있겠죠.
이거 김치랑 같이 먹으면 안 돼요? 김치 넣어.
그냥 먹어봐. 불어. 또 그거
음?
오빠 젓가락은 여기 있구나.
음.
아우, 열한 시가 넘었네. 아, 아침까지 아무래도 쭉 일해야 되겠다.
음? 이거 보고 싶었어.
음. 아, 오늘 하루 종일 집에서 먹기만 하네. 먹방이다.
음? 맛있다.
아,
오빠가 장담하는데 이거, 이거 편집하는 영상 때 또 이거 먹고 싶다 이제.
아, 어떡하죠? 아까도 보여줄 때 다 보고 싶은데. 아, 근데 따다가 보니까 우리가 그 아까 그 낙지 쳐다보는 낙지 그거 <laughs>
음. 아니야, 여긴 안 났어. 없어. 저는 짜장밥입니다. 짜장면보다는 짜장밥이 먹고 싶었어요. 워낙 토핑이 잘 들어가 있으니까 밥을. 음.
아까 배고파서 먹방 봤어요. 먹방.
오빠,
미얀마 먹방도 보고 한국 먹방도 보고.
오빠 잘 때?
그 오빠 우리 여기 근처 꼬치 돼지꼬치
음.
큰데 하나에 팔백 짜리
어, 비싸네.
여기 근처에.
음. 맛, 맛있으면 한번 가보지 뭐.
근데 너무 커 오빠. 이만큼 있어.
<laughs>
팔백 짜리.
맥주 사가야겠다.
그 구청 근처에 그쵸?
음, 나아가 근처야? 집에 아직 택배 도착 안 했지?
아니요, 봤어요.
아, 갔대?
네. 그, 어, 시계도 보- 얘기하는 거래.
음, 시계 받았대?
좋았다고.
<laughs>
빨리 가네? 차 빼도?
음. 그러면 동생은 아직 결정을 못했대? 여기 학당 올지 안 올지?
내가 따로 하고 싶은 거 있대.
뭘 하고 싶은데?
몰라요. 지금은 학당도 안, 안 가고 집에만 계속 있고 그 다 치우고 있대.
정 남동생이 안 하면 선생님 두 명 뽑아서 해야지 뭐.
어머니는 좋은데 그거 애들은 또 얘기하고 싶지 않았대.
원래 아무리 좋은 자리를 줘도 본인이 싫으면 못하는 거야. 한국에도 그런 속담이 있어. 아마 미얀마에도 비슷한 거 있을 거야.
어떤 말?
음, 아, 너 대통령 해. 그래도 내가 싫으면 어? 싫은 거지. 음, 그런 거야. 저는 다 먹었습니다. <laughs> 빰빠이도 편하게 먹으라고 끄고 이따 우리 저기 작업할 때 잠, 잠깐 다시 켜야 되겠다. 빰빠니는 작업하다 잠들었고 저는 조금 있으면 아침인데 아직 업무를 보고 있다가 잠깐 나왔거든요, 거실에. 근데 제가 저번에 이런 것들, 저런 거 도마뱀 똥이라고 여태까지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보일 때마다 치웠는데 사방에 붙어 있습니다. 주로 천장에 아니면 어디 뭐 모서리에. 그래서 보일 때마다 빗자루로 다 쓸어서 음, 치워버렸는데 지금 그 똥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움직여요.
이게 <laughs> 똥이 아니라 알이었나 봐요. 아, 이게 되게, 되게 다, 당황스럽습니다. 제가 얘를 도마뱀은 웬만하면 벌레를 잡아먹는 좋은 애니까 어, 건드리지 않고 있는데 <laughs> 기어다니고 있으니까 이거 참, 이게 뭔지 아시는 분은 좀 댓글로 <laughs> 달아주시면 좋겠네요. 어, 어, 저, 어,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지금. 그래도 일단 혹시나 도마뱀 알이었을 수도 있으니까, 갓 태어난 도마뱀일 수도 있으니까 놔두겠습니다. 일단, 일단은. <laughs> 제 영상이 좀 요리도 많이 해먹고 집에 있는 것도 충분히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느려요. 일상, 그냥 일상 보여드리는 겁니다. 저는 뭐 다른 분들처럼 막 수영장에서 놀고 뭐 그런 걸 하려는 게 아니라서, 음, 뭐 자극적인 걸 보고 싶으신 분들은 보시면 되죠. 어차피 하루하루 시간 가는 거 똑같은데. 그러니까 지금 요즘도 뭐 그런 악플 계속 달리는데 덤덤하게 그냥 과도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희 채널은 이래요 라고 설명드려야 하는 그런 시간? 음, 그런 기간이랄까? 그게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게, 이런 느긋한 게, 혹은 그런 차분한 게 좋으셔서 또 계속 찾아오시는 분들 계시니까 저는 이미 뭐, 어, 저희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계셔서 괜찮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빤빤히 잘 때 저는 제 업무 더 보고, 어, 자야 되겠네요.